뭐해? 찜질방이야 여기.
찜질방?
어. 아쿠아필드 안에 있는 찜질방에 왔습니다.
놀 수 있다.
가보자.
가보자.
우와, 이게 뭐야? <laughs> 찜질방 진짜 크다. 이렇게 큰 찜질방 처음 와봐. 이거 타고 싶다고? 오자마자? 엄마 상어 탈래?
아기 상어.
엄마 상어, 아빠 상어도 있고.
아기 상어, 아빠 상어. 아빠 상어 분리됐는데?
아, 그러네. 이거 탈 거야?
아, 아기 상어, 엄마 상어 탈 거야.
이게 키로 결제하는 건가 봐. 웬만하면은 키를 저기다 대봐. 됐다. 어, 그래도 천 원이라서 크게 부담은 없네. 찜질방에 이런 게 있다니. 운전하는 거야? 더 세게 해봐. 출발. 더 세게 운전하세요. <laughs> 작지만 키즈 카페 같은 곳이 있습니다. 인형 뽑기 같은 것도 있고. 너무 비싸도 안 파네, 천 원이면. 그치, 이런 거 못 지나치지. 스티커 사진, 스티커 사진 찍는 곳도 있습니다. 게임도 있고.
하나, 둘, 셋.
오, 에이, 실패. 끝이야.
아니야, 이제 그만.
다시. 한 번만 더 해줘봐.
천 원이야.
아이, 한 번 재밌잖아. 한 판에 천 원입니다.
남준아, 이거 맞, 보고 맞추는 거야?
얘가 이걸 어떻게 보고 맞춰. 눌러! 오, 아, 아까워. 그만. 오, 걸렸어, 걸렸어. 아이. 아, 고리에 싹 들어갔었는데.
아빠가 눌러.
아빠가 해? 와! 그냥 내려오는 거야? 왜? 왜 그냥 내려와? 재미가 없어? 재미없어? 조심해서 내려와. 별거 없네, 키즈룸이.
이게 다, 이게 단가 봐. 남준아, 여긴 족욕하는 데인가 봐. 족욕.
들어가 보고 싶어? 들어가 보고 싶어?
수건이 없는데? 수건 없어도 괜찮나? 야외에 있습니다. 밖에 보면서 족욕하는.
괜찮아.
오. 왜? 이거 밴드 젖을까봐?
어.
젖어도 되는 거야.
아니야.
족욕 중입니다. 허벅지 봐. <laughs> 근실하네. 남준아, 남준아, 따뜻해? 신기하다. 편백나무 방이래. 그치?
황백나무?
음.
황백나무가 뭐야?
남준이 맨날 키즈카페 가서 가지고 노는 편백나무 있지? 그게 저 나무인가 봐. 그냥 멍 때리는 공간. 진짜 넓다, 넓어. 이건 뭐야? 물이래. 조심해야 돼. 그냥 조형물? 재미없어? 왜?
많이 없어서.
많이 없어서? 뭐가 많이 있어야 되는데. 뭐를 파는데 엄청 비쌉니다. <laughs> 뭐 먹고 싶은데?
무슨 색깔?
빨강색.
빨간색?
이거 코코몽 빨강색?
내가 좋아하는 거야.
빨대 남겼다.
아이스크림 맛있어? <laughs> 맥주랑 계란이랑 과자랑 식혜까지 해서 만 육천 원이야.
다른 건
<laughs> 근데 이 아이스크림까지 하면 한 이만 원 이상이야 지금 이게.
밥을 먹겠나 여기서.
<laughs> 물가가 너무 비싸네. 식혜 한번 먹어봐.
뭐야?
맛있어.
<laughs> 맛이 없나 봐, 식혜가. 너 안 먹어?
깡깡.
원래 찜질방에선 이거 맥반석 먹는 거야.
콩콩.
왜 또 그 돌멩이? 이게 왜 돌멩이야? 먹어봐. <coughs> 먹어봐.
너
No.
너 식혜 좋아하잖아, 근데.
황토방 육십육 점 칠 도래. 들어가 볼래?
엄마는?
엄마? 저거 치우고 있어. 이리 와봐.
엄마!
엄마 저기 있잖아.
너가 여길 들어갈 수 있다고? 한번 가봐.
절로 가는 게 낫지 않아?
덥지 않아? 여긴 뭐야? 맥반석 룸. 여기서 계란 먹어야 되는 거 아니야? 맥반석 룸인데? 맥반석 계란? 아, 여기도 좀, 아니 삼십 도밖에 안 되는데? <laughs> 실패. 아니 그렇게 가면 안 돼. 여기서 일어서. 엄마 어디 갔어?
엄마 어디지?
엄마 저기 앞에 있잖아. 엄마는 찜질하고 싶대. 밥 먹으러 왔습니다. 푸드코트가 따로 있어서 우동이랑 떡볶이, 왕돈가스. 우린 세 명이니까 삼 인분.
아니죠요!
알겠어요.
어묵.
뜨거워, 조심해. 잘한다. 잘 시켜 먹어야 돼. 괜찮아? 이제 안 뜨거워? 많이 먹어? 뭐해? 어? 재미없어? 집에 가고 싶어? 이제 가자, 좀 있으면. 엄마 찜질 좀 하고.
엄마 진짜 잘했어?
남준이 같이 들어가 볼래? 거기 동생들도 많이 들어와 있던데.
뭔데?
찜질하러.
가봐.
그래, 가보자. 어, 어,
땀이 왜 이렇게 났어?
어, 어, 어.
뭐 하는 거야? 자판기도 있습니다.
자판기?
근데 보세요. 자판기 물가도 엄청 비싸. 근데 특이한 게 양머리 수건을 따로 팔고 있어. 보통 그냥 수건 가지고 와서 양머리 하는데, 그지? 참. 다 팔아먹으려고 하죠. 뭐 하는 거야? 편해? 딱 맞아? 안마 의자도 많이 있습니다. 의료시설이 일단 잘 돼 있는 것 같네요. 너무 지겨워? 그래도 땀 빼고 왔네. 저기 들어갔다 왔어? 엄마랑? 찜질하고 왔어?
진짜 엄청나게 뛰어다니네. 발 아플 텐데. 이놈의 게임기는. 아, 이 바지에 주머니가 없어서 너무 불편하네. 이거 아까 했잖아. 아, 그리고 흡연실도 없습니다. 흡연실 없는 게 좀 극혐이긴 한데 참아야죠 뭐. 집에 갈까 이제?
엄마는?
엄마? 엄마 찜질하고 있지.
찜질방 갔어?
어.
어디 엄마가?
이리 와.
뜨거운 곳 갔어?
엄청 뜨거운 데로 갔어. 이제 우리 목욕하러 갈까?
응. 그래?
그래.
엄마! 전화해봐.
알았어.
이렇게
기분 좋아? 양말을 손에다 하면 안 되지. 오늘 어땠어?
재밌었다.
뭐가 제일 재밌었어?
음, 놀이.
물놀이?
응.
맞아. 목욕하면서 물놀이 했지. 다음에 또 올까?
응.
좋아. 다음에 또 놀자. 안녕.
안녕. 끝.
끝. <laughs>
너 양말도.
양말 신어. 뭐야? 이만큼이나 먹은 거야? <laughs> 결제해 빨리.
구독해주세요.